백미, 흰 눈썹. 여러 사람이나 물건 중에서 가장 뛰어남을 일컫는 말. 유비는 적벽대전의 승리 이후 형주 땅을 얻었습니다. 형주는 삼국지의 세 나라 위, 촉, 오 모두 탐냈던 지역이었습니다. 이 당시 형주 지역은 지금의 중국 호북성과 호남성의 경계 지역이며 장강의 중류 지점으로 물자가 풍부하고 인구가 많으며 지역 개발이 잘 되어 있던 곳이었습니다. 전략상 중요한 곳인 만큼 유비는 모든 신하들을 모아놓고서 앞으로 어찌해야 할지 물었습니다. 이때 유비를 두 번이나 구해준 이적이 나서서 말했습니다.
새로 얻은 형주 땅을 지키려면 어진 선비를 만나야 할 것입니다.
유비는 어진 선비가 누구인지 물었습니다.
형양 땅 마신의 다섯 형제가 모두 능력이 뛰어납니다. 그 중에서 눈썹 사이에 흰 털이 난 마량이 가장 훌륭합니다.
단 한 명의 신하가 아쉬웠던 유비는 얼른 마량을 초청하여 등용했습니다. 촉나라의 신하가 된 마량은 제갈량과 호형호제하면서 편지를 주고받았습니다. 마량은 여러 방면에서 훌륭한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.